안녕하세요. 이른 아침 저는 저 의자에 앉아서 공사 현장을 지켜봅니다. 공사 전에 충분한 소통을 했고요. 제가 원하는 것들이 하나 둘씩 실현되고 있습니다. 공사 현장이 유쾌하고 따스하고 평화롭고 즐겁습니다. 헛간이 좀 눈에 튀게 보일지 몰라도 전체적으로 멀리서 보면 나름 조화가 될 것 같아 보입니다. 이렇게 언덕 위에 올라와 보니까 나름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. 귀촌을 하고 보니까 솔직히 저 어렸을 적 농촌 풍경 같지는 않아요. 집들도 그렇고 인심도 그렇고 여기도 나름 이웃끼리 단절되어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저에겐 편한 것이 될 수도 있겠죠. 의자에 앉아서 하늘을 올려봅니다. 이 하늘은 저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. 한결같습니다. 이 꽃도 한결같습니다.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공간을 비우고 자연과 동물과 관계를 깊게 맺고 있습니다. 출근을 해서 커피 한 잔을 마십니다. 오늘은 또 어떤 손님들이 오실까요? 또 우린 커피숍 안에서 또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요? 커피숍이 좋습니다.
대학 후배 녀석이 카톡으로 사진 하나를 보내왔어요. 오랜 서울 도시 생활을 마치고 귀촌을 한다네요. 벌써 했어야죠. 이제야 확신이 오나 봐요. 이게 지금 구입하려는 집 앞에서 바라본 풍경이라네요. 이거 어때? 하고 묻길래 우물쭈물하지 말고 내려가. 좋아. 자연은 좋아. 이 풍경 하나만으로도 내려갈 수 있겠다. 자연과 관계를 맺는 거야. 귀촌은. 여기나 도시나 사람 관계는 별 차이 없어. 자연이야.